이완규 선거자, 선서 거부자를 줄여서 선거자라 불렀습니다. 연수원 동기다, 변호인이다, 법제처가 제대로 공정한 업무할 수 있겠냐라고 거기에 대해서 답변해 보시겠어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네, 본인이 윤석열과 연수원 동기 지역 징계 취소 사건 변호인 대학 동기 아닙니까? 가장 오래됐을 겁니다. 공정이란 표현을 입에 올릴 수가 없는 거죠. 12월 4일 안가회동했을 때 본 의원이 4명밖에 없었냐라는 질의를 했는데 7번이나 거짓말하셨어요. 이때 KTX 교통비를 홍면회하러 가신다고 하셨으면서 KTX는 업무 출장 용도로 쓰셨어요. 네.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그 부분은 다 수사기관에 가서 해명할.
그런 오만한 태도가 국민들에게 더 질책을 받고 탄핵까지 내란 공범이 되시는 겁니다. 그러면 시행령 재개정 과정에서 법제처가 유권해석 권한 행사하죠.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전 법제처장으로서 법제처가 그런 역할 수행하잖아요.
출석요구서에 적힌 저에 대한 신문 요지가 아닙니다.
법제처의 공식적인 업무인데도 답변하지 않겠다는 것 자체가 전 법제처장 아닙니까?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지금 법제처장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완규 법제처장은 법제처가 아니고 사제처였다. 사적인 유권해석만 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 국회법과 국회에서의 증언감정에 관한 법률을 잘 살펴보십시오.
에휴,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들어가십시오. 국민 앞에 그렇게 오만한 태도로 무슨 법제처를 업무를 했겠습니까?